네, 반갑습니다. 썬글수야입니다. 오늘은 짠! 지평막걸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평막걸리 유명하죠? 여기도 뭐 이렇게 해놨네요. 1위. 뭐가 1위지? 소비자 만족도 1위. 이렇게 해놨네요. 자, 어쨌거나 슈퍼에 가면은 전국적으로 이제 다 팔리죠. 이게 어디 막걸리냐 했더니만 강원도더라고요. 춘천시 강원도 막걸리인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지평막걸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주는 아까 제가 만든 게 아니라 냉장고 퍼먹기로 냉장고 안에 이렇게 있었던 패티 같은 걸 구워봤습니다. 구워봤는데 살짝 맛을 봤는데 좀 매워. <laughs> 전에 한번 그 어머니가 주신 것 같기도 하고. 자, 그래서 안에 강황이 좀 들어가 있는 그런 건강에 좋은 햄버거 패티인데요. 안에 그 파프리카도 들어가고 아주 좀 건강을 생각해서 만든 패티입니다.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맛있네. 달지 않아요. 이것도 달지 않고 조금 그 향도 있고 괜찮네요. 아, 왜 이 지평막걸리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알 것 같네요. 자, 얘는 쌀막걸리입니다. 쌀막걸리고요. 알코올 도수는 한 5도 정도 된다고 적혀져 있어요. 안주도 좀 맛볼게요. 야채도 먹고. 햄버거랑 막걸리 이 조합도 괜찮네. 평소에 그 각각 지방마다 특색 있는 술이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. 다른 외국들은 그런 게 굉장히 많잖아요. 근데 거기에 비해서 우리는 과거엔 당연히 그렇게 있었는데 많이 줄어들어 갖고 거의 지금 우리가 먹는 소주에 좀 묻혀버렸죠. 왜냐하면 소주가 굉장히 싸거든요. 싸고 뭐 뒤탈도 별로 없고 좋은데 다만 소주는 희석주거든요. 우리 일반적으로 먹는 안동소주 이런 거 말고. 근데 소주는 원래는 증류주가 되어야 돼요. 그래서 어쨌거나 다음에 제가 시간이 있으면 그 소주에 대한 얘기는 길게 길게 해드리도록 하고요. 어쨌거나 지방색이 있는 술들이 많이 줄어들었었어요. 근데 다만 최근이 아니죠. 꽤 한 10년 전 정도부터 막걸리 붐이 일어나서, 그죠? 그래서 굉장히 막걸리도 많이 새로운 것도 나오고 개발도 되고, 그래서 지역마다 아니면 동네마다 여러 가지 막걸리들이 있는 건 참 좋은 일인 것 같아요. 좋은 일인 것 같아요.
어쨌거나 오늘은 지평막걸리 아주 제 맛 표현이 이렇게 제가 단순하나 싶은데 어렵네요. TV 방송에 먹방하는 사람들 음식마다 다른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네. 자, 지평 막걸리는 깔끔하고 그러면서도 향이 있는, 한 번만 더 먹어보고 다시 말해볼게요. 무슨 향이냐 이러면 또 표현을 못해. 어쨌거나 향이 있고 깔끔하고 달지 않은 그런 막걸리입니다. 지평 막걸리는 전국적으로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근처의 슈퍼에서 한번 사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햄버거와 막걸리 이 조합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어제 말씀드렸죠? 안주 안 되니까 못 써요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막걸리 소개였습니다. 썬글수야였습니다.